어, 나 좀 찍게. 나 나와?
어, 사람 있나 그랬는데 들어왔는데 사람 엄청 많아요.
강만장 굉장히 위험한 곳이죠.
자, 오늘 어디로 가나요?
오늘은 강만장.
안녕하세요, 피터팬입니다. 말씀하세요. 네, 저희가 오늘 지난번에는 양만장, 양평 만남의 광장, 오늘은 강만장. 강만장이 어디죠? 네, 강화도, 강화도에 있는 바이크들이 모이는 장소가 강화 만남의 광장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출발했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꽁코벨과 함께 즐겁고 안전한 라이딩. 길이 지금은 얼음은 아닌데 살짝 길이 미끄러울 수도 있어. 어, 되게 좋아요. 근데 우리가 지나가다가 유량을 들렸는데, 들렸는데 어, 맛있어요. 아,
여기 되게 유명한 맛집이에요.
밖에 너무 허름해서 사람 있나 그랬는데 들어왔는데 사람 엄청 많아요. <laughs> 지금 아홉 시예요. 어, 강화도, 강화도 방면 들어와. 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우리 뽕뽕 잘 달리죠? 어, 또 달리는 데 또 하나, 하나 합니다. 사 점 육 킬로미터 계속 달리, 계속 직진. 여기는 김포를 지나고 있습니다. 어, 내가 왼쪽에 멈추자. 서서 스톱.
자, 오늘 저희가 그 강만장, 강만장에 도착해서 커피 잘 마시고 어, 쉬다가 들어갑니다. 아, 이 강화도 쪽에 이렇게 멋진 곳 공간이 있는지 몰랐어요. 자, 여기 사진도 찍어주시고
아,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여기서 찍고 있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언제 찍고 계시지?
네. <laughs> 강만장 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아, 강만장이요. 아, 강만장 굉장히 위험한 곳이죠, 지금.
어떤 곳인지. 위험하다.
네, 인테리어도 제가 직접 해가지고 뭐 철근이 막 떨어질 수도 있고 항상 하이바를 착용을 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laughs> 네. 아, 그런, 네.
네.
아, 헬멧을 쓰고 들어가라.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laughs> 여기 강만장 바로 옆에 대룡시장이라고요. 여기 잠깐 투어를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어, 어. 이거. 아, 이들이 재밌다고. 어. 어, 오, 이건 이 완전 선하네. 어. 이게, 이게 참 더럽지 않은 거야. <laughs> 이게 참. 어. 유명하게? 어, 거기 유명한 곳이네. 어? 어. 어, 쌍화차. 어?
우리 우리 집만 하면 화면 갖다 놓고 걱정할 것 같아. 막
교동도에서 다시 강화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잠시 머리가 아파서, 바이크 타다 보면 머리가 아프거든요. 머리가 아파서 어, 길거리 카페, 우리나라에 어, 어디나 있는 편의점 카페, 최고의 카페.
아, 안 아픈 것도 있는데.
어, 나 좀 찍게. 나 나와?
어,
아, 좀 멀리 좀 해.
소리가 나와야지.
무슨 아, 그거 자막 소리도 돼. 그리고 이거
이, 또 이,
저기같이 나와. 물고기처럼.
우리의 아, 뭐 눈깔이 빠졌다고? 아, 어, 지금 켜졌어. 얘 왜 이래 얘는. 자, 여기가 이제 서울의 중심 광화문입니다. 이렇게 도심 라이딩도 재밌죠.
여기서 우측으로 갈 거야. 우측으로. 그냥, 그냥 이 길 자체가 그러니까. 아, 여기 서울 프라자 호텔. 아, 서울 중앙부를 관통하는 아주 멋진 길을 가고 있고, 바로 앞에가 오씨아이 본사. 아, 여기도 낚시하는 사람도 많네. 어. 이제 앞. <clears throat>